새로운 조사에 따르면 코로나십구 이후 이 년 이상 동안 팬데믹 관련 스트레스 요인이 산모의 정신건강과 경력에 불균형적으로 부정적인 영향을 계속 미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지난 사월 마루 매치박스가 캐나다 여성재단을 대표해 천오백 명 이상의 캐나다인을 대상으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캐나다 산모의 사십팔 퍼센트가 한계점에 도달했다고 답한 데 비해 아빠의 삼십구 퍼센트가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다고 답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작년에 그 재단의 조사는 사십육 퍼센트의 엄마들이 한계점에 도달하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조사에서도 올해 육십칠 퍼센트에 비해 오십오 퍼센트의 산모가 자신의 신체 건강을 염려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재단은 올해 전국 여론조사를 다시 실시했으며 코로나십구 관련 보호의 변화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이 년 사월 조사는 간병인들의 상황이 개선되지 않았다는 것을 시사합니다. 이 단체는 보도자료에서 엄마들은 특히 건강과 직업에 있어 불균형적으로 영향을 받고 있다고 밝혔습니다. 직장에서는 삼십구 퍼센트의 엄마들이 업무 수요를 따라잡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다고 답했는데 이는 이천이십일 년 이십팔 퍼센트에서 크게 증가한 수치입니다. 엄마들의 거의 절반인 약 사십칠 퍼센트도 일과 육아 책임에 균형을 맞추는 것이 힘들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올해 조사에서는 삼십칠 퍼센트의 엄마들이 가정과 육아 책임 관리를 위해 경력을 뒤로 미루는 경우가 십구 퍼센트에 불과했던 과거에 비해 더 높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아버지보다 더 많은 어머니들이 요즘 어떻게 지내는지 설명하라는 질문에 불안하고 슬프고 속상하다고 보고했습니다. 이번 조사에서 엄마들은 자녀에 대한 활동 일정, 교육 지원, 휴교 시 자녀에 대한 준비 등 육아 과제에서 배우자보다 더 많은 일을 한다고 보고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